안녕하세요. 하늘TV의 의정부 한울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도령님, 이번 영상은 2025년 을사년 쥐띠 총운세 영상입니다.
네, 우리 쥐띠 여러분들 드디어 삼재가 끝이 나고 내년에 이제 을사년 새로운 2025년 이렇게 준비하는 해가 왔습니다. 자, 우리 쥐띠들이 아무래도 올해 조금 힘든 띠 중에 하나였다 생각이 되고 나름의 풍파와 고진 어려움들이 많았을 거라 사료가 됩니다. 자, 그래도 드디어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덕망을 볼 수 있는 해가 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람들의 덕망을 많이 보는 형태다. 내가 일선에 앞서가지고 내가 뭔가 리더의 역할을 하기보다는 뒷선에 서서 뭔가 이렇게 배우자의 역할을 했을 때 아랫사람들의 덕망, 주변 사람들의 덕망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덕을 보는 운기다. 코를 푸는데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년 같은 경우에 사람들 관계에 있어가지고 내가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다 생각을 하시고 나의 이제 뭔가 인품적인 부분들을 좀 많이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 이제 투자적인 부분에서 길게 플랜을 가져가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떠한 플랜이든 숙성할 수 있는 기간이 필요하다. 최소 6개월 이상은 장기 플랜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으니 참고하셔가지고 이런 플랜적인 부분에서도 좀 크게 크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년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집중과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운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집중을 할 때는 크게 집중을 하지만 또 집중하지 못할 때는 또 조금 방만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할 때 열심히 하고 놀 때도 열심히 노는 그런 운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 그래도 놀 때 놀고 할 때 하더라도 눈치를 굉장히 빠르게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빠른 대처와 선점이 중요하다. 남들이 하기 전에 미리 내가 하는 게 중요하다. 뭔가 일어날 일 같으면 내가 미리 시도를 해야 돼요. 유행에 있어가지고 좀 민감해지는 그런 운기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니까 이 부분만 잘 참고하신다면 쥐띠 여러분들이 내년에 굉장히 뭐 결과적인 부분에서만 보면은 가장 많은 치즈를 가져갈 수 있는 띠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면 더 큰 결과를 걷어낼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한울도령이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세요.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가장 먼저 말씀드릴 띠는요, 96년생 병자생 쥐띠 여러분들입니다. 상반기 운기가 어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러네요. 대길이 운기가 들었다. 참 제가 앞에 전체적인 운세를 좋게 말하면 후반기도 좋게 나오네요. 신기합니다. 자, 하반기는 어떨까요? 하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그러니까 이건 브레이크를 잘 잡아야 되는 거죠. 브레이크를 잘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시고, 특히 내년 같은 경우는 좀 낯선 곳에 가는 데 있어서 부상수 같은 거 좀 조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건강에 있어서 좀 누수가 있을 수가 있다, 하반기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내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뭔가 습득, 성장, 공부 이렇게 하는 해입니다. 안정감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해 나갈지를 정확하게 아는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변에 일어나게 되는 일들은 평범한 일상들이 일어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다, 무탈하다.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평범이 비범이다. 딱 비범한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운기일 때 많은 식견들을 넓히고 성장을 준비를 한다면 내후년에 더 큰 결과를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잡아나갈 수 있다 생각을 하시고 좋은 선물들 많이 거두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드릴 띠는요, 84년생이죠. 갑자생 쥐띠 여러분들입니다. 오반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내년 상반기 어떨까요? 짠! 오호, 일사가 조금 늘어짐이 있다. 갈팡질팡하는 형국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반기에 이런 게 잘 잡힐까 뽑아볼까요? 아하, 시련과 고난이 된다. 너무 오랜 장고 끝에 악수를 뜬다라고 이야기하시니 이때는 그냥 빨리 대처를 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어떠한 문제가 생긴다면은 시간 끌지 말고 빨리빨리 대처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자, 내년 같은 경우에는요, 모험, 도전, 투쟁의 그런 운기가 들어오게 됩니다. 내가 내 자신이 뭔가 결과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결과물을 내가 쟁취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다. 투쟁, 경쟁이라고 하죠. 자, 요런 부분에서 좀 앞선 선점을 해야 된다. 남들과 부딪히는 데 있어가지고 주저함을 가지면 안 된다. 부딪히게 되면 내가 무조건 유리한 결과를 걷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내 떡보다는 남의 떡을 조금 노려라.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경쟁 속에서 우위를 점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뭔가를 하더라도 꾸준하게 부지런하게 헤쳐나가는 그런 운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나의 장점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떠한 플랜을 짠다면 부지런하게 내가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초심을 잃지 않도록 항상 조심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와중에 컨디션도 굉장히 호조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배우자 자리도 굉장히 밝아지는 부분이 있으니 안팎으로 내실 있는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세 번째로 말씀드릴 띠는요, 72년생 임자생 쥐띠 여러분들입니다. 오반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내년 상반기 어떨까요? 짠! 아하, 좀 다사다난하다. 바삐바삐 대처해야 될 일이 있겠다라고 상반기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하반기에 잘 대처가 될지 살펴보니까 오, 그러네요. 오, 내가 바삐 대처한 덕분에 전화위복이 되는 형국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특히나 내년 같은 경우에는요, 금전적으로 뭔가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해지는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뭔가 큰 투자를 하기보다는 뭐 월급이라든지 뭔가 연봉, 뭐 꾸준한 뭔가 부업거리, 이런 현금 흐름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그 속에서 내가 좋은 컨디션으로 활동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니 내년 같은 경우에 너무 투자적인 부분에서 무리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년 같은 경우에 엉덩이 무거운 작은 돈들이 꾸준하게 잘 쌓이는 해다라고 말씀을 드리니 투자보다는 저축에 좀 유리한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다만 내가 내년에는 뭐 몸살이라든지 유행병에 조금 약해지는 그런 운기가 있습니다. 뉴스 잘 보시고 뭔가 유행병이 돈다 싶으면은 건강관리, 컨디션 관리 좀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내가 안정감을 느끼고 싶은 욕구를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주변 상황에서는 조금 어려운 시련과 고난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 고난들을 내가 헤쳐나가면서 소기의 성과들을 거두는 해니 내년 같은 경우에 문턱도 높고 문턱이 높은 만큼 결과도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고생하는 만큼 낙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 내가 고생 이꼬르 큰 결과라고 생각하시고 고생을 하게 되는 일들이 있으면 아, 내가 또 좋은 결과가 있구나 생각을 하시고 부지런하게 좋은 결과 잘 성취하시기를 한울도령도 열심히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울도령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오늘은 우리 쥐띠 여러분들 살펴보았어요. 야, 제가 쥐띠 여러분들을 자, 이렇게 좋은 공수 드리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마음이 많이 놓이네요. 우리 쥐띠 여러분들. 밤이 깊을 때가 있으면은 이 밤이 깊은 밤이 끝나고 동이 틀 때가 있는 겁니다. 내년부터는 우리 쥐띠 여러분들 동이 트는 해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좋은 성분들 잘 거두셔가지고 각자 자리에서 좋은 일들 많이 있으시기를 한울도령도 열심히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한울도령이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세요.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